그 피티를 한번 봐주세요. 이게 이제 우리나라 헌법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에 정치 중립성을 다루고 있는 세 개의 조항이에요. 오 조는 준수된다. 정치 중립성이 준수된다. 칠 조와 삼십일 조는 정치 중립성을 보장받는 거예요. 보장된다. 이게 어떻게 다르, 다르죠? 두 개의 조항 문언이?
국군에 대해서 정치적 중립성을 더 강하게 요구하는 걸로 보입니다.
더 강하게 요구하는 걸로 보이십니까?
네.
저거는 정확하게 제가 <laughs> 후보자보다는 덜 법 전문가지만 준수된다는 국군의 의무죠.
네.
그리고 보장된다는 공무원과 교, 교육의 권리잖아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그게 강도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저 완전히 주체 그 성격이 다른데 그렇게 해석하는 게 맞지 않나요?
네, 그게 맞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 보장해줘야 될 의무, 의무자는 누구죠? 공무원과 교사의?
일단 국가로 보입니다.
국가죠. 네, 국가로부터 보장받아야 될 권리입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하위법들, 국가공무원법이라든가 정치자금법이라든가 선거법이라든가 이런 하위법들에서 지금 헌법에서 규율하고 있는 거와 정반대로 교사나 공무원이 의무 주체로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아, 몰랐습니다. 네.
네, 저는 제가 교사 출신입니다. 교사 출신인데 어, 선거날 투표장에 가는 어, 참정권 외에는 일체 저, 정치적 참정권이 다 박탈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는 교사를 정치 금치산자라고 부릅니다. 심지어는 교육감을 뽑는, 예, 정치적 중립성을 요구받는 교육감을 뽑는데 그 교육감 후보로 출마한 사람들의 공약에 대해서 교사가, 교사가 교육을 잘 아는 사람이잖아요. 교사가 가타부타 평가하고 의견을 내는 거고 선거법 위반으로 걸립니다.
네.
이게 너무 부당한 거 아닙니까?
네, 세계 입법례로도 그래서 교사에게 제, 그 정치적 권리를 보장하는 나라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있는 나라가 아니고요. 오이시디에서 이 우리나라처럼 제가 설명한 것처럼 일체의 투표권 말고는 일체의 참정권을 박탈당하고 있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오이시디 국가에서.
네.
심지어 알고 계시는지 모르지만 오바마 미국은 대선 후보한테 교원 단체가요 몇백억씩의 정치 후원금을 내고 공개적인 지지 선언을 하고 그렇습니다. 나, 나라마다 강도는 다르지만 저희 나라처럼 이렇게 일체의 권한, 정치적 권리를 박탈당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네.
이게 뭐, 뭐가 문, 문제냐면요. 지금 십육 세 이상이면 정당 가입 가능하지요.
네.
가능합니다. 그 십육 세면 고등학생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그럼 제가 어, 사회 선생으로 수업 시간에 정당과 선거 제도와 민주주의를 가르치는 교사인데 저는 정당 가입할 수 없습니다. 정당 활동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 저한테 배, 배우고 있는 제 제자는, 책상에 앉아있는 제자는 정당 가입해서 정당 활동합니다.
네.
이거 완전히 이런 걸 블랙 코미디라고 하는 거 아닌가요? 제대로 된 교육이 될 수 있을까요?
네.
아니죠.
네, 좀 그런 면이 있다고 보입니다.
굉장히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교사의 시민권을 박탈, 기본권을 박탈하는 거이기도 하고 사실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아주 중요한 공무원까지 합하면 거의 백, 백, 한 이십만 정도 됩니다. 이 사람들의 참 시민적 권리를 다 완전히 박탈하고 있는 겁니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걸 일단은 입법적으로 결단을 하셔서 그, 그런 부분이 해결되면
네. 동의는 하시는 거죠? 개선이 필요하다는 거 근본적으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세계 각국의 입법례가 그렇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좀 전향적으로 검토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그건 다른 나라의 입법례하고 관계없이 옳고 그런 거. 아까 인사말 하실 때 국가 권력이나 외부의 힘의 영향력에 휘둘리지 않는 독립적 어, 어, 판단, 판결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걸 견제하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저 일 분 더 주세요. 그리고 음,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어, 국가공무원법, 이것과 관련된 국가공무원법 육십오 조에 대해서 부분 위헌 판결이 이천이십 년 사월에 내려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그 판결의 핵심은 뭐냐면 정당 가입과 활동에는 어, 제한을 두는 게 아니지만 어, 기타 정치단체 활동과 관련해서는 이게 과잉금지, 명확성의 위배, 위배, 원칙에 위배된다 해서 부분 위헌 판결이 났습니다.
네.
지금 삼 년이 지나도록 대체 입법이 입법부에서 마련되지 않았, 않긴 했지만 제가 생각할 때 후보자는 헌법재판관은 아니지만요. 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 부분 위헌 판결이 난 부분에 대한 판결은 그 재판, 헌법재판소 판결의 취지에 맞춰서 법원에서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죠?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문화됐기 때문에, 그죠?
네. 네.
이런 부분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지금 교원과 공무원의 정치 기본권, 특히 교원의 정치 기본권은 아이들한테도 굉장히 중요하다, 교육적으로 이렇게 제가 취지를 말씀드렸기 때문에 법원의 판결에서 이 위헌 판결 취지가 제대로 살려질 수 있도록 판결을 내리, 내리도록 대법관, 어, 우리 뭐 대법관, 대법원뿐 아니라 법원에서 전체적으로 판결이 유
네, 유념하겠습니다.